내렸고.
내렸다고요? 쏘고
네.
그냥 가, 그냥 가.
계세요, 지금?
오케이.
아니야, 내렸어요, 내렸어.
내렸어요?
온다, 온다, 온다.
쏘고 계세요?
뭐, 뭐 있대. 가야 돼. 잡았다, 나.
가주세요. 하나 잡았는데,
잡았다.
오케이. 어, 이거.
왼쪽, 오른쪽. 하나 왼쪽, 왼쪽으로 와요. 에스더블유.
오케이. 한번 양각 잡아볼게요.
나이스! 두 명 잡았네.
라스트 하나 남았어요, 라스트 하나.
간다, 간다오, 간다오.
라스트 하나인데.
왔다, 일로, 일로, 여기. 여기 뒤로 돌아요.
아, 나 총알이
어디, 어디, 핑.
아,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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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였어. 아까 좋아요. 삼십 발로 잡나 해놓고.
그쪽에 다 잘했잖아, 내 거! 진짜 짜증나.
아!
미치겠다, 진짜. 어디서, 어디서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아싸, 킬 떴다, 킬 떴다. 그니까요. 아, 팀원은 이렇게 보내네.
팔각정이에요, 계속?
저기, 온다. 이백사십오. 아, 유엠피 이쪽이네.
이백사십오요.
유엠피 이쪽이네.
아, 저기 바위 쪽.
하나 기절.
나이스.
팔각정 기절이 내가 붙을까요, 그냥?
지금 갈게요. Go go. 일로 붙을게요. 일 번으로.
네, 차 타고 가세요.
엎드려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있다.
어디요?
팔각 계단. 아우, 개잘 쏴.
자기가 이 층에.
와. 맞다.
조심하세요. 오른쪽으로 돌 수 있어요.
엎드려 있어도 되겠다.
네?
한 명 돌 수 있... 왔다.
와우.
그럼 이동 시작하세요.
아, 이거. 너무 너 난감한데?
하겠죠? 아, 까비, 까비.
아유.
아이고, 나.
붙었냐 지금?
아마?
아, 내 아래 있다. 나 내려와도 돼? 이 집 근데 너무 안 좋다.
어, 내 쪽으로 나와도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수류탄! 떼줘야 돼.
하나 기절.
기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양민, 양민 보고 있는 쪽.
어, 알아, 알아. 수류탄.
죽었다. 오른쪽 들어와. 나무 뒤 때릴 수 있냐? 나무 뒤 때릴 수 있냐?
바로 앞에. 개피야, 얘도. 나이스.
세명 기절.
기절이거든.
세 명 기절이야.
뒤에, 뒤에, 양민, 뒤에, 뒤, 뒤, 뒤.
너 바로 뒤에. 나 못 살려.
어.
자기장 쫀다. 가야 돼. 맞으면 못 이긴다, 이거. 지금 오른쪽 가서 싸움 걸어, 그냥.
나이스. 제 왼쪽 각이라서 네가 오른쪽으로 나가면.
예. 아하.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지렸다. 이걸 이겼어?
미친, 아 이거 이에스피네.
맞지? 말이 되냐? 하나 더 온다, 왼쪽. 야, 나한테 수류탄 던진다.
왜?
뭐 어디서 온 거야?
천천히 해, 천천히. 이거 우리가 잘 안 보여, 쟤네.
아니 하나 끝단 기절.
어디 끝단? 오른쪽?
그 다음에 트레일러 뒤에. 여기 기절이고 지금 일 번에 와있어 하나. 바로 앞에 트레일러 보이지 거기에.
어, 확인.
와. 그 다음에 에스더블유 왔다. 에스더블유.
이거 노란 색깔 뒤에도 있나?
야, 얘 살리로 파란빛 들어간다. 어, 뭐야? 야, 야, 아이고.
어디야, 나 안 보이거든?
그 pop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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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ping. 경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나 집을 못 들어가 여기. 뭐야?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뭐야, 또 있어?
컷.
야, 근데 쟤도 바사였는데 뭐지? 일어나면, 일어나면 보여. 쏴, 쏴, 쏴. 나이스, 나이스. 이 대이, 이거 이 대이다. 지금 원 들어가라.
바로 올라가서.
이거 둘이 이제 따로, 어? 아, 경수 죽었다.
아, 내 바로 위에 있다. 내 바로 위에.
여기다 하나 있어.
내 나무에 붙는다. 아, 그쪽 간다. 건우. 이쪽으로 간다. 이쪽, 이쪽. 주황핑.
일 대일이다.
주황핑. 내려간다. 내려간다.
조졌네.
어, 나 지금 보이거든, 저. 그대로, 그 자리에 있다.
아, 원 온다, 원, 원 온다, 근데.
괜찮아 괜찮아.
내려간다, 내려간다. 다시, 다시. 저 앞에. 왼쪽, 왼쪽, 왼쪽.
와!
나이스.
Wow. Wow.
<laughs> 미쳤다. 이걸, 이걸 일어, 일어나 주네.
Wow, nice. 그러게.
<laughs>
야, 건우 클립 하나 땄네?
멍청한 새끼. 하나 더.
어, 쉣. 이걸 맞는다고?
아, 더 던지나? 너, 양미 너 그쪽만 봐요. 그쪽만 돈다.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빠졌다.
여기 기절이야?
또 기, 또 기절이야?
얘도 기절.
하나 더.
아, 아, 확인, 확인, 확인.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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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샷.
와, 너? 너? 아, 쪽 붙는다. 어디야?
여기, 여기. 이 층. 둘이다. 아, 기절.
조심해, 나 거기 못 도와줘.
어, 천천히 해.
어디, 어디 이 층이지?
그 차고집.
지금 이 방향, 그러니까 이쪽 들어갈 생각하시면서 이, 이쪽 잘 봐야 돼. 일 번 쪽.
사소리, N방향.
N방향.
확인. 붙네요.
두 대, 세 대.
예, 잡을 생각할게요.
유에이지 두 대.
일로 오네.
우리 쪽으로 와요.
지금.
한 명 더.
제, 제 왼쪽에 하나, 제 왼쪽에 이백팔십오.
오케이, 확인, 확인.
이팔오. 저 피어.
바로 가요. 나이스, 나이스.
잘랐어, 잘랐어요.
클리어.
제가 사...
나이스. 집 안에도 있었죠?
네.
하나 기절.
저, 저 힐하는 중.
나이스.
집 안에 있어요?
연막 깔게요, 우리 자리에.
여기 있습니다. 하나.
왜 안 죽지?
제 거예요, 제 거.
수류탄에.
연막 깔고 깔게요. 어차피 끝났으니까.
왼쪽에 있...
오케이. 어딨냐, 얘? 그냥 이 피어?
아, 여기 있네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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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제 쪽에서는 시야가 안 보여요. 저, 저 방향.
네. 오케이.
오토바이 붙습니다.
확인.
앞에 붙었다. 저, 저도 그쪽으로 올라갈게요.
그냥 못 끼어, 이거. 이 번이, 아, 대신 나랑 봐야 돼. 오토바이.
아, 확인. 오토바이 기절.
얘 버기 죽었네.
네.
연막탄 앞에.
나이스. 음. 여기에서 쫄래쫄 따줘요. 네, 지금 확실히 안 되니까.
네.
저기 앞에. 경찰서 앞에.
어, 이쪽 에스더블유 방향 오, 붙는 중.
오케이, 확인.
아,
아이고.
연막 까줄게.
찍어드릴게요. 지금 삼 번 핑까지 붙었어요.
네.
네. 저, 전 아낄게요.
확인, 봤어요. 봤어요. 야, 그거. 라스트야.
원쪽에.
내가 살릴게요. 내가, 내가 살릴게요.
잡았어, 그거.
네.
괜찮니?
클리어?
네.
네, 클리어 왼쪽.
뒤쪽 다 클리어예요.
예.
네.
앞에 바로 전 붙습니다, 그러면. 연막 또 까진 거네.
오케이. 아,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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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십오. 컷.
나이스.
네, 나이스.
잘랐어. 네.
연막 수류탄 떠, 까놨고요.
저기 N, 엔더블유 뛰어요, 하나.
네. 삼백 방향, 돌.
이 언덕 능선 먹을게요, 바로. 푸시 잡아주고.
예.
하나 기절. 그 다음에 자기장 바깥에 하나 더 있어요.
나이스.
아니 너무
예.
오케이.
왔다.
엎드렸어요.
수류, 수류탄 깎게요. 저 라스트인가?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저 육, 저 칠 자탄 그랑.
고생했습니다.
배당 애들은 거의 죽은 것 같은데.
음.
왼쪽 아까 인칸이 오토바이 쪽 왼쪽 하나 뛰었고요.
네, 쏘고 있어요.
어, 쟤 안 죽나? 맞았는 것 같아.
야, 보이지가 않네요.
죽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안 보여.
네, 왼쪽 시야가.
어, 저기 있다.
까비. 한 대, 한 대만 더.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역시 똥총.
경박사.
빠졌나?
자, 죽어라.
와, 자, 자기장 왜 이렇게 좋아?
어, 그러네.
어, 나이스.
개꿀.
그리고요. 핵 대략, 핵은 대략 한 여기 가운데 있겠지 뭐.
할만해야지.
어.
네.
걔네들이 뭐
차 소리요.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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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사이트 타겠어?
야, 왜 빠졌는데, 쟤 하나? 야, 대단한, 대단한데 쟤네 따야 돼.
어, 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어, 나이스.
이올.
이거, 이건 나이스다. 개 나이스.
푸시 안 해.
푸시해줘라.
쟤 푸시 못 할 거야. 혼자야. 어, 안 나왔다. 혼자야. 어, 온다, 온다. 스루, 스루.
어, 나이스.
나이스.
기절.
와우.
오!
<laughs>
걔 좋아해.
두 명이네.
아니, 아니요. 수, 수류탄이 얼, 얼, 얼.
나이스.
어, 아, 쟤 싸우는 거야? 와, 대박.
나이스.
야, 뒤에.
어, 들어왔다, 주유소.
대박. 뒤에 왔어?
들어왔다.
자, 피 채워요. 제발, 안 돼.
와.
뒤에 뚫림, 일단.
확인.
까비.
아, 갖다 넣었어.
아깝다.
까비, 까비.
될 것 같은데.
일로 올라와.
어디 쏘고 있어?
오십오.
허리 쪽 쏘고 있나?
하나 기절.
나이스.
어? 쟤가 계속 딱 떠네.
기절 안 맞나? 뒤에 하나 더 뛰어요. 위에서 잡아줬고.
어, 기절이다. 위에, 위에서 잡았다.
그럼 저 위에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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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당길게요.
아, 같이 땡기자.
얘네 양각이야.
소리 일 번. 발소리 줄이고.
얘네 양각임.
일단 자기장 오른쪽, 자기장 오른쪽 일단.
하나 기절.
나이스.
이것만 유지하시면 돼요. 저 하나 더 올라갑니다.
다kill. 아래쪽 다kill이고 일 번, 일 번 라스트 같은데?
위에 하나 더.
일 번 팀 라스트 같아?
두 명, 두 명.
저 킬 안 들어왔어요.
일 번 팀, 일 번 팀 잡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내 앞에 십오 방향.
안 보여.
에미사 저인가요?
어.
어, 우리, 우리.
지금 에미사 우리.
네.
아, 확인. 나무 뒤.
어딘가요?
바로 앞에 나무 뒤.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바로 킬. 오케이.
끝이에요.
끝, 끝, 끝.
푸시 다운?
끝.
있다고?
네.
어, 데드샷님 못 넘어와요?
아, 더 가져가려고.
선생님. 아, 더 가져가려고?
그래요? 제가 계속 시비 걸어요?
아니? 걱정돼서. 나이스. 왜요? 시비 걸어야 하더니 낚시키는데?
헤드 두 대. 왜 안 죽냐, 너?
어, 이거, 이거 그냥, 아, 파밍하러 가세요.
아, 네.
아,
하나 더 있는데?
어디요?
일단, 일단, 일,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죽인 거다. 어.
미라도도 있어요. 조심.
어.
네.
뒤에 바로. 차 따라온다. 미라도.
미라, 미라도 먼저.
다 싸웠다.
위에 있어요, 위에.
어, 홀로 잘 맞네, 오늘.
바로 위에.
네.
깐 거야, 이거?
아, 확인.
아, 폭 밀어넣는다.
이거 왼쪽.
와! 제일 위에, 제일 위에. 폭 계속 간다.
하나 더 기절.
아, 확인.
아, 나! 날, 나, 나!
다 끝인가요?
어, 우리 또 가야 돼?
왜 여기 있니?
어.
이 층 집에 하나 있네요.
오케이.
빨, 빨간색 지붕 이 층 집. 이 층 창문에.
오케이. 네. 아, 왜 여기에 연막이.
하나 기절. 이 층 집에 그대로 있습니다.
오케이. 네.
라스트. 아니면 하나 더.
또, 푸시 가죠?
내려간, 내려간다.
오른쪽으로 들어갔어요. 푸시하러 가, 가시죠. 떡배 뭐죠?